슈팅! 들어갑니다!
We were playing with fire. Everything turned to dust.
먼 쪽에서 슈팅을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 일단 몸에 계속 맞고 있는 성동에프씨의 슈팅이었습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흔들면서 가운데 찔러줍니다. 후방에서 우희준 경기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원터치 패스 연결됐습니다. 자, 흘러나온 볼! 일단은 성동에프씨가 따냅니다. 자, 이른 시간 선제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강원에프에스. 키커는 이진혁. 이진혁 슛! 골! 이진혁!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강원에프에스입니다. 자, 페널티킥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들어냈던 이진혁 선수였습니다. 자, 이른 시간 앞서 나가는 강원에프에스. 이진혁 흔들면서 끝까지 어 끝까지 살려냈어요. Cutback! 받지 못했습니다. 우측으로 자, 볼을 굴리면서 두 명을 벗겨냈고 오른발 슈팅! 이게 선방에 막히고 다시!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다시 세컨볼까지 세 번의 선방을 보여주는 이대훈 골레이로입니다. 잡아냈, 잡아냈습니다. 자, 끝까지 볼을 일단 탈취해냈습니다. 두 명이 압박 들어옵니다. 패스 플레이로 압박을 벗어났고 넘겨줍니다. 이진혁 오른쪽 다시 이진혁 넘겨받고 이한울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넘겨봤습니다. 이진혁 최전방 이한울, 그리고 파고들면서 패스 길었지만 힘겹게 받아냈고요. 왼발 슈팅! 강력한 슈팅을 쏘아봤던 이진혁 선수였습니다. 강원 에프에스였는데 일단은 잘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강원의 역습입니다. 이진혁 한 명 완전히 벗겨냈습니다. 골키퍼 정면. 이진혁 주고 들어갑니다. 이한울, 그리고 다시 이진혁, 다시 이한울 정면! 가랑이 사이를 뚫어내지 못했어요. 빠르게 킥인 이진혁 한 명 벗겨내고 왼발! 아! 힐킥 성공시키지 못했습니다. 이진혁의 기가 막힌 패스. 이번에도 약간 빨랐네요. 코너킥 이한울 넘겨봤습니다. 이번에 바깥쪽 횡패스를 이어가고 중안에 이한울 슈팅! 골대를 맞습니다. 패스. 그리고 삼 대 이 수비. 아, 노현석 엄청난 수비입니다. 다시 탈취해내는 성, 강원. 자, 강원. 강원 한 명 벗겨내고 이진혁! 협박. 다시 노현석 돌려봤습니다. 이진혁 맞고 노현석. 전방에 공간이 있을까요? 자, 이번엔 왼쪽에서 슈팅으로 이대훈의 선방. 상대를 밀어내는 힘이 있고요. 왼발! 이진혁의 슈팅. 슈팅! 들어갑니다! 멋진 중거리 슈팅으로 다시 한 걸음 앞서 나가는 강원 에프에스입니다. 오늘 멀티골 이진혁. 자, 아, 거리가 거리가 꽤 있었는데 이진혁 선수가 뭐 지체하지 않고 이 오른쪽 구석을 갈라버리는 슈팅을 꽂았습니다. 전방에 이한울 빙글 돌면서 구석을 갈랐습니다. 이한울!